네, 오늘은 이월 이십팔일입니다. 벌써 이월 마지막 날입니다. 네, 오늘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수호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데이비박 형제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대한민국이 정상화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어제 말씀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죠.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그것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성령이 오시면 그러면 우리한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자, 어, 성령이 오시면 가장 큰 변화, 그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십오 절에 보시면요. 이것을 비유로 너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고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때가 이르면, 성령님이 오시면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밝히 너에게 말하겠다, 가르치겠다. 성령님이 오시면, 그러면 성령이 하시는 일, 하나님의 영이시죠. 그래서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누군지 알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을 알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을 믿도록 해주십니다. 성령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사람은 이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능력도 성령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십육 절에 보시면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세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요. 그러면 어떤 변화가 생기냐 하면 하나님께 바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 안에 주어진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오늘 요한복음 십육 장인데요. 십사 장, 십오 장에 계속 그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 그런데 거기에 전제 조건이 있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은 반드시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났을 때, 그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죠. 그러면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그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는 무엇이든지 원하면 그러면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다. 하나님께 바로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이 관계가 열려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캐톨릭은 이렇게 말하지 않죠. 캐톨릭 이렇게 말하지 않고 캐톨릭은 내가 하나님께 바로 기도하는 것보다는 마리아를 통해서거나 아니면 뭐 성인들을 통해서거나 아니면 하다못해 사제를 통해서 기도하는 것이 더 낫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성경적이가 아닙니다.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바로 기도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십칠 절에 보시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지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여 하고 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어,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사랑한다는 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킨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기도 응답이라는 것은 그냥 사, 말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라는 말은 계명을 지키는 걸 말하는 겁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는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십사 장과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지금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요, 중요한 전제가 있는데 그게 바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성령님이 사람들에게 임하고, 그리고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생겨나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듭났다는 말의 의미, 이 거듭남의 이 놀라운 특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이 특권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함께 한다는 말은요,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명을 지키며 그렇게 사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의 가장 큰 가치, 그것은 제가 주일날 설교할 텐데요, 그것은 기도의 응답에 있습니다. 근데 기도의 응답은 기도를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럴 때 기도의 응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 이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성령을 받으면 그러면 기도의 응답이 있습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